점심을 먹으러 우연히 들른 동네에서 만배아리랑을 오픈한다는 현수막을 발견했습니다. 이 휑한 동네. 그래서 네이버에 만베아리랑 보쌈을 검색해보니 본점이 나오고 체인점이 나옵니다. 히밥씨가 모델이네요. 보쌈 명가 38년 전통이라고 나옵니다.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 이미 많은 점포들이 오픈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브랜드 상호도 변경했다고 나오네요. 전 가맹점 1억 돌파, 부천 중동점이 1억 4천, 거의 1억 5천입니다. 만베아리랑 보쌈은 뭐 저도 가봐서 알지만 유명하긴 합니다. 연매출 23억 6천만원, 순수익 7억 8천. 이거는 본점 얘기일 것 같습니다. 체인점이 기회가 될 수는 있으나 어려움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. 어려운 시기 여러분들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